지유의 향기 물이 흐르면 자연히 도랑이 생기고 조건이 갖춰지면 이 일은 자연히 성사됩니다. 시기가 무르 있고 조건이 갖춰지면 굳이 애쓰지 않아도 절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아닌데 억지로 하려든다면 이룰 수도 없고, 인생은 덩달아 피곤해집니다. 자기를 아는 자는 남을 원망하지 않고, 천명을 아는 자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복은 자기의 게에서 싹트고 화도 자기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고 싶은 대로 보는 사람은 세상이 보이는 대로 보는 사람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지는 꽃은 또 피지만 꺾인 꽃은 다시 피지 못합니다. 병 얻는 것이 제일 가는 이익이요. 만족할 줄 아는 것이 제일 가는 부자이며 고요함에 머무는 것이 제일 가는 즐거움입니다. 감사합니다.